심각성을 더해가는 전기차 화재, 대부분 주거지역에서 발생해왔습니다. 그런데 바다 한가운데 수백 명의 승객을 태운 여객선에서 전기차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인명피해로도 이어질 수 있는데, 포항 영일만 해상에서 이에 대한 대응력을 키우기 위한 합동훈련이 펼쳐졌습니다. 윤경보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울릉행 화물선 갑판 위에 주차돼 있던 전기차에서 불길이 치솟고 연기는 삽시간에 퍼져나갑니다.
승객 여러분, 미래 십오 선장입니다. 현재 본선 어퍼덱에서 전기차량 화재가 발생하여 자체 화재 진화 시도하고 있으니 화재 현장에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가용 세력을 모두 투입한 해경은 진화 작업과 인명 구조에 나섭니다. 육상 세력이 동원될 수 있도록 선박을 출항지로 회항시키는 동안 경비함정은 소화포를 뿌려 확산을 막는 데 총력을 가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인명 구조를 위해 헬기까지 동원했습니다. 여객선의 전기차 화재 상황을 가정한 훈련이지만 실전을 방불케 할 만큼 현장은 긴급하게 돌아갔습니다. 해경이 주관한 이번 훈련에는 화물선이 투입됐고 초기 대응부터 인명구조, 사후 대응까지 유관기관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도 모두 점검했습니다.
어, 이번 훈련은 기존의 형식적인 훈련이 아니라 실제 전기차 화재 시연을 통해 선박 갑판의 온도 변화와 어, 전기차 화재 특성 그리고 효율적인 진화 방법을 공유하는 등 실제 상황과 동일하게 강도 높은 훈련을.
여객 화물선사들도 우려가 커지는 선내 전기차 화재에 대한 경각심을 더 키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전기차 선적 시 화재 위험성이 있는 전기차를 엄격하게 확인하고 전기차 전용 주차 공간을 확보하였으며, 선원들 또한 전기차 화재 진화 훈련을 강화하고 항해 시 전기차에 대해 모니터링을.
선박 내 전기차 화재에 대한 효율적인 대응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해경 등 관계기관은 이번 훈련을 통해 보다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을 계획입니다. HCN 뉴스 윤경보입니다.
핫 컨텐츠 앤 뉴스 HCN.